오늘은 그러면 세 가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한글이 깨져서 나오는 경우, 두 번째는 나만의 LUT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빈치 리졸브에서 썸네일 추출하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간단한 내용이니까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우선 필요한 영상이 이렇게 하나 있죠. 가지고 오시고요. 필요 없는 음성 파일은 일단 좀 제거를 할게요. 그런 다음에 한글을 이제 쓰고 싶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놓고 Effect Library 와서 폰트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텍스트 파일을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텍스트 파일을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이 텍스트에서는 거의 한글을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는 특히 Times Roman이라던가 이런 거는 지원을 다 하거든요. 보시면 애플 워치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한글이 정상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텍스트 플러스를 가지고 오면 여기다가 놓고 이제 애플 워치 이렇게 Open Sans라는 게 아마 기본 폰트로 되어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는 글씨가 이렇게 깨지게 돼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 폰트 자체가 한글을 지원을 안 해서 그렇거든요. 안 하는 것들이 이렇게 대부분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꼭 이렇게 한글이 지원되는 거를 사용을 하시면 글씨가 깨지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간단한 텍스트의 경우에는 굳이 텍스트 플러스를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텍스트를 사용을 하는 게 더 많은 폰트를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번에는 나만의 LUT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사실은 더 쉬워요. 칼라 페이지로 오시죠. 그리고 보통 이제 나한테 맞는 칼라 그레이딩을 하게 되잖아요. 그냥 막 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칼라 그레이딩 끝나셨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칼라 그레이딩을 그대로 다음에도 비슷한 상황에서 사용을 하시고 싶으시면 클립이 이렇게 있잖아요. 만약에 여기 클립이 안 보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상단에 오셔서 클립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타임라인은 왼쪽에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클립이 보이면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Generate 3D LUT이라고 있어요. 큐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기본적으로 LUT이 있는 폴더가 나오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폴더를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죠. 뭐 예를 들어 new folder라고 하고 my favorite, my favorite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넣으면 되겠죠. 베스트라고 하든가 아니면 뭐 그냥 뭐 테스트니까 테스트라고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세이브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세이브가 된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 얘를 한번 원래대로 돌려볼게요. 이 그림을 잘 확인해 주세요. 칼라를. 그리고 원래대로 돌리고 이제 얘를 딱 보니까 이전의 영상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에서 촬영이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만들었던 나의 테스트 LUT을 이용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LUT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요. 보시면은 이제 폴더에 보면은 my favorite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테스트. 얘를 눌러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되게 되죠.
그래서 나만의 LUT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제는 썸네일 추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것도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썸네일을 추출하실 때 보면은 보통 이제 영상을 만들고 뭐 유튜브라든가 올려서 나의 썸네일을 올리고 싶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화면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썸네일은 보통 이제 글씨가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edit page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글을 써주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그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아이고. 하고 원하시는 이제 폰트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어도비 뭐 칼슨 프로라고 있는데 볼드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사이즈를 이렇게 키운 다음에 뭐 색깔을 또 변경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내가 원하는 썸네일이에요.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은 제가 뭐 더 설명을 드리진 않을게요. 여기서 만약에 더 필요한 사진이라던가 그런 게 있으면 사실은 에디팅과 똑같거든요. PNG 파일을 불러온다던가 아니면 사진을 여기다 그냥 넣어 올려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검색을 할 때 보통 PNG 파일을 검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뒤에 배경이 날아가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미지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PNG 파일을 하면 보통 이제 PNG 파일이 나오긴 하는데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이 툴에서 칼라를 해두고 transparent를 선택을 해주세요. 뒷 배경이 이제 뭐 하얗거나 그러면은 투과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아이폰 10 PNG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게 뒤에 보시면 요런 체크 무늬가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제 PNG 파일이라는 얘기니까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탕 화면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PNG 파일을 이렇게 불러오면 되겠죠. 이렇게 불러오고 그럼 생겼으니까 원하는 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지금 이쪽에다가 넣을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죠. 썸네일만 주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또 있긴 한데 그만큼 자세하게 되진 않아요. 그렇게 자세하게 하려면 좀 더 복잡해지죠. 여기서 퓨전을 이용을 하시면 좀 더 많은 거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뭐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썸네일이 추출될 수 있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 다시 칼라 페이지로 오세요. 칼라 페이지로 오신 다음에 요게 지금 마음에 들었잖아요. 그 상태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그랩 스틸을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LUT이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갤러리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다시 눌러서 export를 해주면 되겠죠. 추출을 해주고 원하는 데스크탑에다가 이제 일단 할게요. 보시면은 뭐 DPX 파일이 있는데 뭐 보통은 보시면은 PNG 파일이라던가 아니면 TIFF, 이거는 좀 화질이 굉장히 좋게 하는 거고, 유튜브 같은 곳에다가 썸네일을 올리려면은 그 사이즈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기본적인 JPEG으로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JPEG 선택을 하고 뭐 애플워치라고 애플이라고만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하고서는 export를 하면 되죠. 그러면 봐보면 이렇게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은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